자, 2022년부터 시작된 미 연준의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미국채 금리가 15년 전 수준까지 상승했는데요. 이에 따라 최근에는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이 채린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기며 미국채 투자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포트폴리오에도 필수적인 투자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는 미국 국채. 이 최고의 타이밍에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는 이해하기 쉽고 명확하게 미국 국채에 투자할 수 있는 펀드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채 투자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국내 미국 장기국채 펀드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이 미국 장기국채에 투자하는 펀드를 출시했는데요. 한마디로 짧게 설명을 좀 먼저 해주신다면 어떤 펀드인가요?
네, 오늘 소개드릴 펀드는 한국투자 미국 장기국채 펀드로 말 그대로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국채, 그 중에서도 만기 10년 이상의 장기국채에 투자하는 펀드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가장 최근 펀드 duration은 약 15년이고요.
네.
지금 국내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 해외 채권형 공모 펀드 중에서 해외 회사채 등 크레딧 리스크 없이 순수하게 미 국채에만 투자할 수 있는 펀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펀드가 순수 미국채 투자 공모 펀드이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앞서서 미국채를 마블 캐릭터인 캡틴 아메리카 이렇게 비유를 해주셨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마블 컨텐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캡틴 아메리카라는 캐릭터에 대해 잘 아실 텐데요.
그쵸.
이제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오랜 동면 끝에 깨어나서 이제 히어로들의 리더, 어벤져스의 리더가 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것처럼 미 국채도 오랜 저금리 시대를 지나서 현재 15년 전에 4%를 상회하는 수준의 금리를 보이고 있고, 지금 연준의 본격적인 금리 인하기를 앞둔 지금 안전자산으로서 투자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캡틴 아메리카처럼 안정적이면서 듬직한 투자 자산이 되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지어봤습니다.
네. 정말 적절한 비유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뭔가 이제 이걸 캡틴 아메리카 펀드라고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이 미국 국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실제 투자도 굉장히 많이 한다는 이야기를 전 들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걸지 그 배경도 궁금합니다.
이유는 당연히 이제 채권 투자로부터 이전에는 보기 힘들었던 높은 이자를 수취할 수 있다는 점이 있겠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향후 금리 인하기에 시세 차익까지도 추구할 수 있다는 부분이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채권이라고 하면 익숙하면서도 아직은 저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미국 국채라고 하면 굉장히 안전하다는 느낌은 듭니다. 그런데 반면 금리, 이자, 만기 이렇게 등 알아야 할 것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채권 투자에 필요한 뭔가 필수적인 지식을 수석님께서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채권은 빌려준 돈을 이자와 함께 만기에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를 나타내는 증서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빌려준 돈을 돌려받는 약속이니만큼 당연히 상대적으로 이제 안전하겠죠.
네.
누구에게 빌려줄지, 뭐 얼마 동안 빌려줄지, 또 몇 퍼센트의 이자에 빌려줄지에 따라서 채권의 종류 혹은 위험도 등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
네.
예를 하나 드리자면 만약에 돈을 빌리는 대상이 국가라면 국채가 되는 거고요.
네.
만약에 일반 기업이라고 한다면 회사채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돈을 1년만 빌려준다면 단기채, 만약에 10년 이상 빌려준다면 장기채가 되겠습니다.
오, 이해가 정말 쉬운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돈을 빌리는 대상의 신용도, 즉 돈을 갚을 능력과 의지가 낮을수록 당연히 투자자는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채권 투자 시에는 이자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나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네.
바로 시장금리 변동에 따른 시세 차익을 추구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네.
채권에 투자하게 되시면 이자는 6개월마다 꾸준히 받을 수 있지만 매일 시장금리의 변동에 따라서 보유하신 채권의 가격이 변하게 됩니다. 캡틴 아메리카로 예를 들어드렸으니까 한번 뭐 이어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오늘 캡틴이 방패를 구입하기 위해서 급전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돈을 빌리기 위해 아이언맨을 찾아갔습니다. 캡틴은 1년간 4%의 이자를 주기로 하고 100달러의 돈을 빌렸습니다. 한 달 후 이번에는 캡틴이 다른 방패를 사기 위해서 스파이더맨을 찾아가서 1년간 2%의 이자를 주기로 하고 또 100달러의 돈을 빌렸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예에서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은 둘 다 같은 100달러의 돈을 빌려줬지만 아이언맨은 한 달 전 스파이더맨보다 2% 높은 4%의 이자를 받는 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언맨이 가진 채권의 가치가 더 높아지겠죠.
네. 그쵸. 그쵸.
따라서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 채권 투자를 하시게 되면 이자 수익과 더불어서 시세 차익까지도 누릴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돈을 장기로 빌려주는 것과 단기로 빌려주는 거의 차이는 또 있을까요?
아, 네, 물론 있습니다. 아까 예시에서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이 1년간 돈을 빌려주는 것과 10년간 돈을 빌려주는 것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1년간 돈을 빌려주었다면 아이언맨은 스파이더맨보다 2% 이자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근데 10년간 돈을 빌려주었다면 아이언맨은 스파이더맨보다 매년 2%씩 10년간 총 20% 이자를 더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언맨이 가진 10년 만기 채권의 가치는 당연히 1년 만기 채권보다 훨씬 높겠죠.
네.
즉 같은 폭의 금리 하락에도 장기 채권 가치가 단기 채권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확실히 <laughs> 장기 채권에 대해서 이해가 더 잘 됐습니다. 그럼 이제 금리가 하락할 때는 장기 채권을 투자하는 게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미국채 금리는 하락할 수 있을까요?
네, 정확히 판단해 주셨고요.
네.
일단 미국채 금리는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에서 결정하는 기준금리에 연동이 되는데요. 이 기준금리는 미국의 물가상승률에 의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지난 2022년부터 연준은 팬데믹 이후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급격히 기준금리를 인상해왔고, 드디어 작년 하반기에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연준의 물가 목표인 2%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에 작년 12월 FOMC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해 논의할 것을 밝혔습니다.
네.
현재 연준과 시장은 올해 3에서 4회 정도의 금리 인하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와 같이 물가 상승률의 하락 기조가 이어진다면 미국채 금리는 역시 이를 반영하여 점진적으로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을 듣고 보니까 미국 장기국채 투자에 자신감이 조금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투자 미국 장기국채 펀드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볼 시간인데요. 이 펀드만이 가진 차별화된 강점 무엇이 있을까요?
네, 우선 저희 한국투자 미국 장기국채 펀드에 투자하신다면 기본적으로 미국 장기국채 시장 전반에 분산 투자가 가능하고, 저희가 분들을 대신하여 실시간으로 미국채 시장을 모니터링, 재투자, rebalancing, 환전 등 미국채 투자에 관한 모든 사항을 훨씬 체계적이고 비용 효율적인 방법으로 수행해 드립니다. 따라서 고객분들께서는 별다른 부담 없이 간편하게 미국채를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펀드의 또 다른 강점은 채권 재간접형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미국채 현물 그리고 현물 ETF를 포트폴리오에 100% 가까이 편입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고객분들께서는 미국채 현물에 대한 exposure를 온전히 가져가실 수 있고, 펀드가 구사하는 초과 성과 전략으로 비교 지수를 상회하는 수익률도 추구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강점으로는 고객분들께서 펀드 투자 시에 기본적으로 원달러 환율 변동 위험을 제거한 환헤지형 외에도 미국채와 달러화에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 환노출형, 보유하고 계신 달러로 직접 투자할 수 있는 USD형, 이처럼 다양한 투자 선택지를 고르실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강점이라고 해서 뭐 한두 가지 짚어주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강점들이 나온 것 같아서 인상적입니다. 자, 상세한 설명 수석님께 정말 잘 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멘트를 해주실 건가요?
네, 저희 한국투자 미국 장기국채 펀드는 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쉽고 편리하게 미국채 투자를 하고자 하신 투자자분들께서 눈여겨볼 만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퇴직연금 계좌로도 투자가 가능하니 투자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도 좋은 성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미국채 투자와 또 한국투자신탁운용의 미국 장기 국채 펀드에 대해서 정말 수석님과 함께 구체적으로 파헤쳐 봤는데요. 캡틴 아메리카에 대한 비유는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더욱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다면 언제든지 한국투자신탁운용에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수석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